안녕, 나는 겨울공주 태희야. 혹시 세안이 언니 알아? 나랑 아주 나랑 친한 언니야. 어, 이런 벌써 시간이? 얼른 가야 돼. 안녕, 나는 세안이야. 나는 여왕이지. 다양한 생명도 만들고 눈도 내리게 하지. 세안 언니! 뭐해? 그냥 좀 쉬고 있었어, 태희야. 너 마법 볼래? 보여줘, 보여줘. 자, 눈사람, 눈보라, 그리고 장미. 자, 됐지? 신기하다. 인간이 있는데 가고 싶어. 신기한 것들이 많아. 이거 잘 명심해. 만약 살아가는 인간이 생기면 넌 돌아올 수 없어. 그리고 첫날이 내리는 날 돌아가자라는 말을 하면 넌 올 수 있을 거야. 잘 갔다 와, 태희야. 자, 절 따라와요, 태희님. 네. 우와, 날개가? 드디어 인간계로 가는 건가? 쿨쿨. 옷 여긴? 나도 인간인가? 꺄, 멋지다, 꺄. 태희야, 학교 가자. 저 인간은 엄마인가? 헤헤, 어쨌든 즐겨. 여기가 학교? 너는 신입이냐? 으, 기분 나빠. 하, 미안. 신입 좀 맞자. 뭐? 나한텐 세안 언니가... 이, 일로 와. 니 세한한테 이른다. 얼른 가라. 쳇. 다음엔 니 다음엔 뒤짐. 니 괜찮나? 아, 으, 응. 친구라는 건가? 괜찮나? 나는 나는 하나 그 머시기 있잖나. 아, 아이돌 그 머시기 하는 거 닮아서 애들이 나보고 하나라고 맨날 한다. 어, 뭐, 뭐라고? 못생겼는데. 니 이제 내 친구이다. 알았냐? 아, 못생겼는데. 나는 태태야. 하하하. 역시 언니가 없으니 무서워. 저기 비켜줄래? 응! 다음부터는 조심해줘. 뭐야? 그 짜증. 우와! 그때 한편 겨울왕국은 이봐, 달의 공주 어디 가려고? 저는 태희를 따라갈 것입니다. 허잇! 안 돼, 달의 공주! 이미 늦었어! 이야! 꽉! 눈의 여왕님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 너무 추워. 엄마! 딸! 어, 하지만 엄마는 모래에 못 있어. 엄마! 여왕의 딸을 도와주렴. 엄마! 어, 너는? 어? 넌 리아? 여왕님 안녕하세요. 여긴 왜 왔니? 제가 태희를 도와줬어요. 뭐? 우리 엄마가 마지막으로 태희를 도와주래요. 그래서 전 엄마가 없어요.
네가 테이를 도와주었으니 여기서 잠깐 쉬고 가거라. 네! 이건 일단 내 보석을 쓰고 있어라. 으앗! 가서 테이를 지켜주어라. 으앗! 힘은 잃었지만 테이만 괜찮으면 으. 내가 어려졌어. 테이야. 우와! 저절로 댄스가! 두둥치. 쟨 절대로 내가 봄이라는 걸 알게 해선 안 돼. 야, 길 좀 저리 가! 테이가 나한테 미안. 응. 얘들아, 들어와. 수업 시간인가 봐. 슝. 우와, 정말 신기해. 조용히 해, 신창. 미쿠가 좀 착하면. 응. 쉿. 신창 좋은데? 친구 해볼까? 신창 친. 일로 와봐, 신창. 치, 신창은 내 건데. 끄아, 몰라. 집에 가자. 테이가 힘들어 보여. 끄아, 집이다. 잠자자. 끄아, 나 부자다. 머리색이 예. 헤, 보자, 머리색. 으, 꿈인가? 오늘은 배라는 걸 타는 날. 그럼 놀자. 쟨 테이잖아. 하, 내가 하나인 걸 들키면 안 돼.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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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이제 인어옷을 입고 바다로. 안 헤엄치자. 물고기다, 물고기다. 아, 나 너무 외롭다. 안 돼, 세안 언니 말. 해변으로. 우와, 헤이, 돌아가자. 다시 쉬자. 자, 테이의 인간 세계로 간 테이 일 탄이었습니다.